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. 필도 좀 주고요. 그 다음에 별도 하나 그려볼게요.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네모. 재미있게 색깔을 좀 바꿔줘 보죠. 자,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얘네 다 닫아주고요. L로. 자, 이 노란색을 엄마라고 해볼게요. 엄마, 아들, 딸, 옆집에. 여기에 포지션을 좀 줘볼게요. 엄마가 여기에 계시다가 이쪽으로 가신 거예요. 갔죠? 그런데 이 parents라는 거는 내가 parents로 걸어준 대상의 포지션 값, 스케일 값 등등을 따라하게 돼요. 자, 여기 노란색 엄마에다가 이 나머지 아들, 딸 옆집에 parents는 여기서 쓰는 거예요. 요거, 이 소용돌이 마크 있잖아요. 요거를 다 선택을 해서 하나씩 선택해도 되고요. 요거를 요렇게 끌어다가 딱 지정을 해주면은 보세요. 얘네들한테는 지금 포지션 값을 안 줬잖아요. 그런데도 엄마가 가니까 따라가요. 이게 한꺼번에 되는 거죠. 그런데 얘 딸, 딸한테는 딸한테만 로테이션 값을 좀 줘볼게요. 너는 로테이션을 너 혼자 한 세 바퀴 굴러봐. 그러면 지금 얘는 parents가 걸려있는 상태인데 얘 혼자만 했잖아요. 보시면 얘는 돌면서 가요. 이게 뭐냐면 parents 부모는 자식들이 부모를 따라서 하지만 그리고 부모는 혼자 단독 행동을 못해요. 왜? 자식들이 다 따라하니까. 그런데 자식은 혼자 단독 행동이 가능해요. 그래서 혼자 도는 거죠. parents가 걸려 있음에도 자식에게는 어떤 다른 동작을 줄 수가 있어요. 이게 parents예요.